성현아, 잘 안 되지? 아빠가 도와줄까? 아빠가 도와줘요? 안 도와줘도 돼?
네.
혼자 할 거야?
응.
응, 혼자 해. 성현이 잘 못하는데. 아빠가 도와줄까?
네.
싫어? <laughs> 아빠 아니야?
아빠. 네. 응. 응. 응.
성현아, 아빠가 도와줄게. 아빠가 도와줄게, 왜?
엄마, 아빠.
안 도와줘도 돼?
아빠.
어. 혼자 할 거야?
응.
혼자 해. 응, 해봐.
응. 아빠.
도와주지 마.
나.
어, 알았어. 혼자 해.
나, 아빠.
응, 아빠 아니야?
나.
응, 혼자 해. 응, 혼자 해.
아빠.
응.
네, 빠, 빠, 빠.